네, 안녕하십니까. 자, 김현식의 사랑 사랑 사랑이라는 곡을 한번 쳐볼 텐데요. 일단 G 마이너 키예요. 자, G 마이너 키라서 우리가 일단 흔히 쓰는 일 번 폼과 사 번 폼을 이용해서 한번 연주를 해볼 텐데요. 일단 우리가 어, 일 번 폼 다 아시잖아요, 그죠? 네, 이거 아시죠, 그죠? 일, 사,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사, 일, 사. 그죠? 속도가 좀 나오게끔 충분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죠? 일 번 폼인데, 어, 그리고 사 번 폼, 그죠? 이게 십 번 플랫 레입니다. 자, G 마이너 pentatonic의 구성음 솔, 플랫, 시, 도, 레, 레. 네 번째 음이에요. 그래서 네 번째 음부터 시작하는 pentatonic, 여기가, 그죠? G 마이너의 네 번째 폼이 됩니다. 그래서 네 번째 폼이에요. 네 번째 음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네 번째 폼입니다. 이거죠, 그죠? 십 번 플랫이고요. 일, 사, 일, 사, 일, 삼, 일, 삼, 이, 사. 그죠? 일, 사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속도가 좀 날 수 있도록 연습을 충분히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은 항상 근음으로 끝나게끔 치셔야죠. 자, 요것을 우리가 이제 멜로디를 그냥 쳐볼 텐데요. 일단 어, 아무런, 그죠, 테크닉 없이, articulation 없이, articulation은 그 감정을 표현하는 어떤 그런 테크닉들을 말하는 건데요. 그런 것들 없이 그냥, 어, 계명만 쳐봐도 좋죠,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만 쳐도 손가락 운지 연습하기는 괜찮습니다. 그죠? pentatonic scale form을, 그죠? 이렇게, 어, 이용해서, 어, G minor pentatonic 구성음 말고는 한 개도 안 나와요. 그냥 G minor pentatonic 음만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minor pentatonic 연습하기가 좋죠. 그죠? 악보 보시면, 뭐 탑을 보시면 잘 나와 있으니까 제가 또 따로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번 폼에 가가지고도 똑같이 치고 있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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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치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흔한 사랑 한번, 그죠? 똑같이 충분히 그 손가락 연습하기는 좋아요, 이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일 번 폼하고 제가 일단 사 번 폼 많이 쓰니까 이거 두 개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만 치면 뭐 손가락 연습은 좋겠지만 연주라고 하기에는, 그죠? 연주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bending, 그죠? 이런 것들, 슬라이딩, 비브라토, 뭐 hammering, pulling off 이런 것들을 이제 이용해서, 어, 감정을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범 연주에서 보신 것처럼, 그죠? 예. 그죠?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멜로디를 쳤던 거에서, 어, 레음, 그죠? 레음을 무조건 도에서 bending을 하시는 거예요. 그냥 간단합니다. 그죠? 이 레음을 치지 마시고 도에서 bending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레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만 딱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죠? 도에서 레, 레, 도, 시, 그죠? 십삼 프렛이에요. 지금 이 도인데 bending하면 레가 되겠죠? 레 그대로 내려와서 레, 도 치면 되겠죠? 레, 도, 플랫, 그죠? 이게 십일 프렛입니다. 레, 도, 시, 그죠? 다시 도시인데 그냥 치지 마시고 hammering으로 도, 시, 솔, 파, 그죠? 다시 hammering으로, 그죠? hammering 한 파에서 솔로, 솔, 시, 솔, 솔. 저기 두 분이죠? 두 분이죠? 그죠? 비브라토 끌어줘야죠. 음이 지금 사, 그죠? 이 한마디를 다 쉬고 있기 때문에 비브라토. 그 다음에 자, 솔, 시, 도인데 그냥 솔 치지 마시고 슬라이딩으로 타고 들어옵니다. 그죠? 그죠? 그리고 다시, 자, 이거는 이제 도와 레가 아니고, 그죠? 도에서 도 샵이 되는 거예요. 예, 플랫 파이브가 됩니다. 그래서 블루스 스케일을 만드는 플랫 파이브가 되죠. 그죠? 이게 아니고 레가 아니고 레가 아니고 도 샵. 그러니까 레 플랫이죠. 레 플랫은 G 마이너 pentatonic에서 어, 도 샵. 레 플랫은 이게 블루스 스케일을 만들어주는 플랫 파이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플랫 파이브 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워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 좀 많이 씁니다. 그죠? 내리고 치고 비브라토 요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일 번 폼 가서 똑같이 치시는데 일 번 폼에서는 지금 레를 쳐야 되는데요. 이게 도에서 삼 번 줄 통기타잖아요. 통기타가 어, 삼 번 줄에서, 그죠? bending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게. 그래서 슬라이딩으로 그냥 가는 거죠. 음정이 불안한 바에는, 그죠? 음정이 불안할 바에는 그냥 슬라이딩으로 편하게 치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딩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가죠. 레, 도, 시, 그죠? 레, 도, 시. 갔다가 갔다가 B 플랫, 그죠? C 플랫이죠? 해머링 하시고 해머링 하시고 요거죠, 그죠? 한 번 더. 마찬가지로 플랫 파이브 요음이죠, 요음, 그죠? 플랫 파이브가 요음인데 블루스 음을 만들어주는, 그죠? 이거 요건데 우리가 이렇게 치면 돼요. 그래서 그죠? 그 다음에 자, 그 흔한 사랑 가시면 되는데 요거 마찬가지로 파에서, 그죠? 솔. 자, bending 하면 되는데 일 번 줄, 그죠? bending 파에서 솔 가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음정이 좀 불안해지고, 그죠? 그럴 바에는 또 뭐 합니까? 슬라이딩 하죠. 그래서 십삼에서 파입니다. 그죠? 파에서 솔로 슬라이딩. 그러니까 한마디로 음은 원래 음은 솔이죠. 솔. 솔인데 파에서 예, 가는 거예요. 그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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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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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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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인데 이것을 슬라이딩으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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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를 또 그냥 안 치고 또 밑에서 올라오죠. 어, 글리스로 슬라이딩으로. 네. 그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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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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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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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그죠? 그냥 재미가 없습니다. 그죠? 감정도 그렇죠. 느낌도 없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딩으로 이런 식으로, 그죠? 그냥 치지 마시고 슬라이딩으로 오셔야죠. 네, 다시. 다시 한 번 더, 그죠? 또 다시 다시 다, 다, 다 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살짝 원래 음악, 음악에 들어보시게 되면 그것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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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야. 그죠? 따다단 따단. 이건 오버리잖아요. 이거는 음악, 음악에는 없습니다. 없는데 그냥 아, 사랑 사랑이야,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하고 세 박자가 그죠? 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세 박자를 우리가 오버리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오버리, 그죠? 삼 번 폼인데요. 삼 번 폼에서 그냥 오 번 줄부터 이거잖아요. 그죠? 따다다 따다 따다. 삼 번 폼 이거 가기 힘드시면 그냥 육 번 줄부터 쉽게 됩니다. 삼 번 줄 그냥 일, 이, 삼 번 줄은 그죠? 육, 오, 사 번 줄은 그냥 우리 삼 번 폼에서 이게 스퀘어 패턴이거든요. 일, 삼, 일, 삼, 일, 삼. 그죠? 아주 쉽습니다, 문제가. 그래서 이 패턴을 이용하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따다따 따따 해도 됩니다. 그죠? 쉽게. 근데 저는 그냥 따다다 좀 더 상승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죠? 그리고 그렇죠, 그죠? 그래서 요 오버리 이런 부분들은 예, 그 쉬운 패턴, 그죠? 찾아서 쓰시면 돼요. 괜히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쉽게, 그죠? 삼 번 폼에서 가장, 그죠? 쉬운 패턴이거든요, 이거. 그죠? 일 번 패턴, 일 번 폼에도 있습니다. 그죠? 요게 오 번 줄부터. 근데 사 번 폼에서 일 번 폼까지 가기 힘들잖아요. 그죠? 가기가 힘들고 가기 때문에 그냥 삼 번 폼에서 썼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요, 재밌습니다. 예, bending 넣고, 그죠? 이렇게 hammering, 슬라이딩 이렇게 넣어가지고 주시게 되면 음악이 훨씬 좀 더 멋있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먼저 멜로디를 연습을 해보시고 그 멜로디 치신 걸 기본으로 해서 거기다가 이제 articulation을 예, 첨가를 하시게 되면 음악이 훨씬 더 멋져지겠죠. 그러면 훨씬 실력도 상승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치보시고요. 그러면 즐거운 연습하십시오. 감사합니다.